지난 24일 국회를 통과한 노란봉투법, 노동자의 권리를 강화하기 위해 도입됐지만 정작 주식시장에서 가장 먼저 반응한 건 로봇주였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하루 만에 플러스 11% 이상 급등했고 유일로보틱스와 두산로보틱스도 각각 9%, 8%대 상승, 나우로보틱스, 로보티즈, 심지어 로봇용 모터 제어기 부품 기업들까지 동반 폭등했습니다. 노란봉투법은 원청을 교섭 대상으로 확대하고 파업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하는 법안입니다. 기업 입장에선 노사 분쟁 리스크가 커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시장은 기업들이 사람 대신 로봇을 더 쓸 것이라고 판단한 겁니다. 이미 현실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광양제철소 고위험 작업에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사족 보행 로봇 스팟을 투입했고 HD현대는 용접 공정의 70%를 로봇이 담당합니다. 로봇은 주신두 시간 규제도 없고 파업도 하지 않죠. 여기에 정부는 5년 내 휴머노이드 3대 강국 도약을 선언했습니다. 범용 로봇과 physical AI, 즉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이는 지능형 로봇을 본격적으로 지원하겠다는 겁니다. 정책과 산업 현장의 수요가 맞물리면서 로봇 산업은 더 이상 단순 테마가 아닌 성장의 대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노란봉투법 하나가 불러온 주가 급등. 하지만 이건 단기 반짝이 아닙니다. 노동 리스크를 피하려는 기업들의 전략, 그리고 정부 정책이 함께 맞물리며 산업 패러다임 전환이 시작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번 이슈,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투자에 늘 현명한 선택이 함께하길 바랍니다.